인트로요. 뭐, 뭐, 뭐 티모 보감인데 인트로 찍을 필요 없습니다. 네, top 누가 오든 간에 다 죽여버리면 될 것 같아요. top이 누굴까요? top 조일까? 아, top 케일이네?
Ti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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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아, 케일은요 Q만 마스터하고 유성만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저 친구 유성 못 피하는 것 같아요. 케일입니다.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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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와, 이속이 제가 더 빠르네요. 케일이 사거리가 길어서요. 약간은 사리면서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은 저랑 어울리지가 않죠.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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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오케이. 그리고 Q 레벨 이죠. 저 이제 딜 엄청 세거든요. 자, 평타 한 대, 평타, 평타, 평타. 오케이. 이럼으로써 저 친구 대포 못 먹겠어요. 어찌됐든 간에 저 친구는 mana를 저보다 빨리 쓸 수밖에 없어요. 저 친구는 어차피 씨에스 먹을 때도 mana를 쓰는데 저는 저 친구한테 Q 날릴 때만 mana를 쓰잖아요. 이렇게. 아, 유성. 유성 그런데 그렇게 세진 않네요. 제가 아까 누누이 설명했지만 Q로 짤짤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알아서 아파할 거야. 알아서. 아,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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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으, 저, 저 친구 물약 다 먹었네? 저는 물약 하나도 안 먹었어요. 어, 이득이지? 이겼어. 요. 자, 우디르가 옵니다. 평타, 평타 Q. 평타. 죽어있죠. 하, 감사합니다, 우디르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케일은 이렇게 상대하시면 됩니다. 갱을 부르세요.
Timo, Timo,
이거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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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자, 아이템 사왔으니까 Q가 엄청 아플 거거든요. 아, 엄청 아프죠? 네, 케일이 아파하는 것 같아요. 막 들려요. 으. 그런데 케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레벨 육 되면 잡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리 어떻게든 저 친구를 멘탈을, 아, 잘 모르겠어요. 레벨 육이네요 벌써. 그래도 Q만 맞추시면 됩니다. 음, 자, 이렇게 딜교를 계속 하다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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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봤죠? 봤죠? 보이시죠? 팩입니다, 여러분들. 케일은 팩이에요. <laughs>
Timo, Timo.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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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어, 아, 저 친구 무서워요. 아, 안절부절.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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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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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Q. 어, 아프지, 아프지, 무섭지, 무섭지, 아프지, 무섭지, 아프지, 무섭지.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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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아, 도망, 뒤로 도망. 아이고. 자, 저 친구가 무적이 있어서 죽이지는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괴롭히는 맛이라도 있어야 돼요. 아, 뭐야, mana가 없네? 괜찮습니다. 도란의 반지예요. mana를 채우시면 돼요. minion을 먹고, 그리고 이제 도란의 반지로 mana를 채웠죠. 그거 가지고 Q를 쓰시면 됩니다. 네, Q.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요, 저 친구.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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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자, 가면이 나왔을까요? 아, 가면이 나오려면 약 이백육십 원 정도 더 있어야 되네요. 음, 돈이 아직 없어요. 조금만 더 놀다 가면 돼요. 그럴 때는. 어, 벌써 밟았네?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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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간다, 간다, 간다. 우, 우, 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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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핫, 핫. 어, 무적, 무적 쓰려고? 헐. 어, 이건 잘못된 선택이었어, 친구야. 하, 플래시 퍼포먼스다, 친구야.
<laughs> 아, 네, 네. 네. 이거 공략 방송은 아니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세요, 여러분. 자, 지금 가면이랑 지휘봉이 하나 나왔는데요. 이 정도면 게임 끝난 거거든요. 자, 이거 버섯 밟을까요? 밟을까요? 밟는 순간 이게 W를 써서 직진, 직진, 직진. 남자는 직진. 그리고 Q 한 대. 좋아요. 다이다이 떠도 될 거야. 여기 버섯 내가 큰 그림 하나 끓여놨죠? 자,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아, 아, 한 대 더. 하, 하, 하. 자, 아, 자. 멋있었어요. 궁이 없어요. 저 친구 궁이 없어요. 저 친구 궁이 없어요. 저 친구 궁이 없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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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제가 아이디어를 진짜 기똥차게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저 친구가 분명히 라인을 계속 먹으러 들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 꿀 열매가 있죠. 그걸로 피를 채우는 거예요, 일단은. 그리고 저는 뒤로 돌아갑니다. 그럼 저 친구는 분명히 일로 도망칠 거예요. 아니면 여기로 도망치거나. 보실까요? 어, 뭐야, 딴 데로 도망가네? 그런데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죽는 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케일이 또 라인을 먹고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케일이 또 라인을 먹어요. 라인, 아, 라면 먹고 싶다 갑자기.
Timo, Timo.
아무튼 라인을 먹고 있으면은 어, 블루 있네. 여기다 버섯 하나 깔아놓고 블루 이따 먹으러 올게요. 그리고 똑같이 가면 돼요. 똑같이. 똑같이. 그럼 똑같이 얘가 여기 있겠죠? 그럼 똑같이 똑같은 방면을 도망가겠죠? 여기다 버섯 하나 깔고요. 밟겠죠? 근데 얘는 궁이 있겠죠? 어, 궁이 없나? 있네. 맞아줘요. 맞아줘요. 괜찮아요. 맞아줘요. 그리고 평큐. 저랑 쟤랑 차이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보여드리는 거예요. 보여주는 거예요. 아, 말 잘못했어.